아이고, 렉 걸려, 렉 걸려. 맵이 되게 큰 모양이네요. 제가 오늘은요, 점프맵 테스트를 해볼 건데요. 제가 저희 형 김재윤님이랑 같이 하려 했는데 그 뭐지? 안 들어와줘요, 제 맵이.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저 혼자 플레이하게 되는데 재밌게 하도록 하죠. 안녕, 소야. 반가워. 안녕, 돼지야. 반가워. 어? 레버나 그런 걸 찾는 것 같죠? 찾는 거라, 찾는 거. 찾는 거라. 찾는 거라, 찾는 거, 찾는 거, 찾는 거, 찾는 거. 어? 뭔가, 상자다! 보이시나요? 여기 상자. 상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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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상자. 상자, 상자, 오케이. 응? This
어떻게 올려?
I world. Look here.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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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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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우. 어우, 왜 걸려. 어우, 제 휴대폰이 썩어가지고, 아. World here 올랐어? But now, but no. 뭔 소리요? 뭔 소리요? 뭔 소리요? 내가 알기로는 여기 레버가 있어가지고 딱 만드는 건데. 그냥 부셔버려. What? 부셔버려, 부셔버려. 어이, 부셔버려. 날려버려, 종류. 응? 응? 들고 있는 거 싫으니까 이렇게 해주고요. 여기서 저기 얼음으로 가지고. 극한인데 이거? 오, 아이템은 저장됐네. 오, 진짜 어려운데? 극한? 어디였지? 아닌데? 아, 렉 걸려, 렉 걸려! 아닌데? 여기다, 여기다, 여기다. 쓱, 쓱, 쓱. 쓱. 그래서 여기서. 아, 렉 걸려. 여기가 진짜 극한이단 말이야. 아! 뭐하니? 아, 진짜. 핵으로 못한다, 핵. 아우. 어우, 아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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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우. 왜 이렇게 렉 걸려, 이거? 아우.
렉 진짜 심하다, 이거. 아, 내가 요즘에 메모리가 부족해서 그런가? 아, 렉 걸려. 하나만 캐자. <laughs> 이거 진짜 너무 극한이. 아, 좀. 아, 너무 극한이야, 제가. 아, 얼음 점프맵 꽤 하거든요? 아, 못하는 것까지는 아니고 꽤 해요. 그런데 여기에서 극한 점프는 제가 진짜 못해요. 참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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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참자. 아이, 또 어디야? 아우, 아우, 렉 걸려. 어우. 어, creeper다. 어? 뚜시. 후후후후후후. 하지만 난 이게 더 좋다는 사실. Wither skeleton. 헛, 헛, 체인지, 예. 나는, 아우, 난 Wither skeleton 돼지다. 에헤헤헤헤. 하나만 더 캐줘. <laughs> 자꾸 하나만, 하나만, 하나만. <laughs> 아우, 나 이러다. 아, 100개 캔 거 아니야? 아, 아우, 렉 걸려, 렉 걸려. 렉 심해. 아, 제가 이게, 아, 요즘에 메모리가 없어가지고 그런가? 안 되네! 아, 렉 때문에 죽었어요. 여기가 아니야. 여기가 아니야. 여기야. 아닌데? 아유, 참. 아, 여기 스타트라고 써져 있구나. 에이, 바보. 엇, 쓱, 쓱. 그래서, 제발 렉 안 걸려라. 오, 저기 상자가 있네요. 상자, 상자. 벗, 단추를 찾았어요. 죽을 뻔했어. 쏙 들어갔어. 여기에 단추가 사용되는 거. 상자가 있습니다. 썩은 고기가 있네요. 여기는 뭐 없나? 아, 셀 포인트 찾아.
아유, 아유, 잘 잤다. 아유, 아유, 지붕이 뚫려 있어서 춥긴 했지만. 어짜. 어? 뭐지? 미로인가요? 와, 이런, 이런. 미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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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로. 내 썬고기는 왜 준 거지? 이거 갖다 혹시 여기 몬스터 있나? 그래가지고 김치 싸다고 난리라는 건가? 응? 아하하하, 렉 걸려, 렉 걸려. 오늘따라 휴대폰 왜 이렇게 먹통이야? 어우. 아, 답답해. 답답해. 나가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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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느느느. 나가자, 나가자. 아이고, 길이야, 여기였구나. 아이고. 아이고, 렉 걸려, 렉 걸려. 렉 진짜 심하네, 이거. 와. 오스. 어? 이건 뭐지? 아, 자갈. 인데 여기다 길을 넣어야 하는데. 아, 뭘 찾아와야 되는 거야? 그런 거야? 그냥 여기다 블럭 넣으면 되는 거 아닌 거야? 으쌰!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첫! 됐자. 이제 올라가자. 아우, 호, 호, 제발, 제발, 제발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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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렉이 너무 심해, 심. 아! 아, 아, 아! 아! 아우. 아, 진짜. 메모리가 짱 부족하네. 와. 아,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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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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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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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! 야, 와, 나 진짜 짜증나서. 와, 미쳐버리겠네. 내가 미쳐버리겠다. 와, 야! 어우, 짜증나. 나와. 에이. 에이. 그럼 싹 올라가자. 아, 또 왜 렉 걸리냐고, 와, 나. 이거는 게임일 뿐이로다. 게임일 뿐이다.
게임일 뿐이다. 게임일 뿐이다. 게임일 뿐이다. 게임일 뿐이다. 이렇게 문이 열렸죠. 아, 이거 뭐야. 그냥 부셔버려. 하나. 진짜. 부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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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셔. 뭐야, 또 있어? 나 또 부셔. 아, 짜증나네. 와, 진짜. 에? 쓱, 빠르게. 쓱. 홀랄랄랄랄랄랄랄. 얼마나 더 올라가야 돼? 아, 렉 걸린다고! 하, 얼마나 렉이 심하면 이게 꺼질까? 이건 또 뭐야? 응? 에잉? 엥? 네, 여러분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? 재밌게 보실 리가 없겠지만 렉 때문에 못했네요. 그럼 이만 뿅.